잠언 26장 25절. 그 말이 좋을지라도 믿지 말 것은 그 마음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음이니라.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참 하나님 앞에서 좀 깨끗하게 살고 싶은데 참 맘대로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좀 거룩하게 살고 싶은데 참 맘대로 안 됩니다. 여기 오기 전에도 차 몰고 오는데 어떤 상대차가 좀 비상식적으로 운전하는데 제 속에서 왜 이렇게 올라오든지 왜 이렇게 올라올까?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지만 속으로는 왜 이렇게 포악이 올라올까? 하나님 앞에 좀 깨끗하게 살고 싶은데 왜 이렇게 되지 않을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치유받는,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람들의 마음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대. 사람 말을 믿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은 사랑할 대상이지 믿음의 대상이 아닌 줄 믿습니다. 믿음의 대상은 오로지 하나님, 예수님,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하여튼 사람은 믿을 대상이 아니고 그 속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공동 번역에는 일곱 마리 구렁이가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속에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일곱 마리. 그래서 오늘 제목은 회개해야 할 가증한 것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누가복음 17장 20절 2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사람의 영이 있는데 육체와 영혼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사람의 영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이 하나님의 나라라, 하나님의 성전이라. 물론 우리가 가야 할 영원한 천국은 저 영계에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도 하나님께서 소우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의 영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의 영이 저 아담과 하와 에덴 동산에서 그 당시에 선악과를 따먹기 전에는 순수한 정욕이었어요. 죄성이 없는 순수한 정욕을 소유하고 있었단 말이죠. 근데 이것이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인하여 불순한 것이 들어와서 불순한 죄성이 들어와서 이것이 순수한 정욕이 아니라 이 사람의 영이 하나님 나라였었는데 마귀의 나라로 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마귀의 나라가 되니까 범죄할 기회만 주어지면 여지없이 범죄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어디에 적나라하게 나타납니까? 로마서 7장에 나타나잖아요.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이 세상에 아무것도 건져낼 또 회복될 이 마귀의 나라가 된 이 사람의 영이 하나님의 나라로 회복될 방법은 이 세상에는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피로만 회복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잃어버린 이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는 것이 구원입니다. 이 사람의 영이 지금 마귀의 나라가 돼서 온갖, 칼빈은 그랬죠. 전적 부패, 완전한 부패가 된 우리 인간, 이 마귀의 나라가 된 이 사람의 영이 회복이 되는, 하나님 나라로 회복되는 것이 구원의 완성인데, 이것이 놀랍게도 우리에게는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인하여 원죄가 들어옴으로 인하여 아기가 태어날 때마다 가르쳐주지도 않는데 왜 이렇게 교만으로 또 포악으로 또 거짓말도 가르쳐주지 않는데 또 아집 뿌리는 것도 고집 부리는 것도 가르쳐주지도 않는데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그게 나온다 이거예요. 우리 사람의 영이 마귀의 나라가 됐기 때문에 그럽니다. 이것을 하나님 나라로 회복되는 싸움인 겁니다. 우리의 믿음의 신앙의 여정이 그 싸움입니다. 그 싸움. 그런데 하나님께서 놀랍게도 중구난방으로 그 하나님 나라로 회복되는 방법을 그냥 말씀 지키면 돼, 이렇게 회개하면 돼, 기도하면 돼, 이것도 중요한 거지만 아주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정확하게 가르쳐줬다는 거예요. 그림자로 보여줬다는 거예요. 모형으로 보여줬다는 겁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 있다가 출애굽을 하여서 40년 광야 생활하다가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을 간 이 이스라엘 백성의 여정이 구원의 영적 원리라라고 하는 거예요. 죄악 세상을 얘기하는 이 애굽 세상에서 출애굽을 하면서 이 광야 생활을 통해서 저 가나안 땅까지 가는 그 여정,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의 영적 원리로 가르쳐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본문에 이 사람들 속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좀 조목조목 살펴보면 왜 일곱 가지인가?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일곱 가지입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인간의 구조와 타락이라는 말씀으로 살펴봤듯이 성막에 일곱 등불이 있어요. 그래서 일곱 등불, 일곱 등불은 일곱 이 세상에 가증한 것들, 그것이 양심이 밝으면 그것이 가증한 것들이 훤히 밝혀져서 그 죄를 짓지 않는데, 이 양심이 일곱 가지 양심이 어두우면 온전히 그것을 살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대제사장이 1년에 7월 10일 날 대속죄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1년 동안은 죄를 진 것을 대제사장이 성소를 통해서 지성소에 들어가서 숫염소 피를 받아다가 그릇에 받아다가 지성소에 들어가서 속죄소 앞에 7번 피를 뿌립니다. 그리고 위에 한 번 피를 뿌리는 그런 게, 왜 7번일까? 또 왜 7 등불일까? 오늘 본문에 왜 7가지 가증한 것이 있을까? 또 가나안 땅에, 우리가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에는 놀랍게도 7 족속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모세의 뒤를 이어서 지도자가 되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땅에 있는 7 족속을 물리치고 백성들한테 땅 분배를 합니다. 이렇게 우리에게는 이 원죄가 아주 뿌리 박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을 뽑지 않으면 우리는 <clears throat> 회복되는 하나님 나라를 볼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하나하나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일곱 가증한 것, 성소에도 일곱 등불, 또 대제사장의 피를 뿌려서 속죄소에서 7번 피 뿌리는 것, 그 다음에 가나안 땅에 일곱 족속이 있는 것, 그것을 다 물리쳐야 땅 분배를 받는 것, 이것이 우리 속에 있는 죄성 일곱 가지가 뿌리 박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을 간단하게 여기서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교만성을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 곳곳에 나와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16절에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체하지 마라. 고린도 후서 12장 7절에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사도 바울에게 또 이 가시를 줬다는 거예요. 가시 주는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14장 11절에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성경에는 우리 보고 겸손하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속에 철저하게 뿌리 박혀 있는 교만성 원죄가 있다라는 거예요. 한 사람도 예외가 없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겉으로는 보기 좋아합니다. 겉으로는 포장하는 말을 합니다. 겉으로는 그럴듯한 행위를 합니다. 그러나 한 사람도 예외 없이 교만성이 자리 잡고 있다는 거예요. 범죄할 기회만 주어지면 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빛된 말씀으로 계속 훈련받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신명기 8장 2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 동안 그 40년 동안 그 목적이 뭡니까? 낮아지는 훈련. 내 말씀을 잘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그거를 시험을 한다. 그냥 40년 동안 삥삥 돌린 것이 아니에요. 저 목적, 가나안 땅에 가기 위하여 하나님의 백성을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 그래서 불평불만했던 60만 몇 명 다 광야에서 죽입니다. 새롭게 태어난 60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겁니다. 우리도 천국에 가기 전에 우리가 이런 것을 하나하나 뽑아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첫 번째, 이 교만성, 이 성경에 많은 그 말씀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 어거스틴은 기독교의 사람들이 뭐가 중요합니까? 라고 물어볼 때 첫째도 겸손이요, 두 번째도 겸손이요, 세 번째도 겸손이라고 어거스틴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요, 우리 생활 가운데 어떻게 말해, 우리 믿음의 백성들 한번 얘기합시다. 우리의 종들 얘기합시다. 어디 큰 은사를 받았습니다. 내가 더 큰 은사다. 고린도 교회들이 그렇게 싸우지 않았습니까? 내가 설교를 더 잘한다. 기도를 많이 한다. 병 고치는 은사가 있다. 성경 지식을 많이 가졌다. 귀신을 많이 쫓아낸다. 금식을 많이 했다. 큰 교회를 다녔다. 이런 것이 드러내놓고 자랑하는 거, 교만성이라는 거예요. 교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는 그거 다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철저하게 우리는 회개하면서 살아야 하는데 사실 그렇지 않은 거예요. 얼마나 얼마나 의시되는지 몰라요. 얼마나 얼마나 천국에 가면 그래서 놀랍다는 것 아닙니까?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알아주기를, 높아주기를 바라는 우리 목사님들 중에 왜 이렇게 많은지 몰라요. 노회 한번 참석하면 뭐가 그렇게 할 말이 많고 높아지려고 하는지, 총회장 한번 하면 뭐가 달라지는지. 하나님 앞에 코람데오의 삶을 우리는 온전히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다른 사람들이 가진 것, 물건이나 취미나 생각이나 직업이나 지식이나 가문이나 명예나 주택이나 차나 살림도구나 의복이나 음식이나 이런 거를 자기 거 비교해서 업신여기는 것. 사람마다 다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받아서 그것이 튀어나오지 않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이 땅에서 천국 갈 때까지. 그것을 훈련하지 않는다면 여지없이 튀어나오는 거예요. 나는 안 튀어나오겠지. 천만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천만의 말씀. 풀어져 봐봐요. 성령 충만하지 않아 봐요. 세상과 타협하자고 살아봐요. 그런 기회가 주어지면 여지없이 내 속에도 튀어나오는 거예요. 무시하고 조롱하고 경시 여기고. 우리는 그래서 성령 충만함으로 내 속에 이 세상 지식으로 이 세상 것으로 충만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성령님이 지배하도록 성령 충만함을 때 이런 교만성의 원죄가 튀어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 훈련받았습니다. 야곱은 20년 동안 삼촌 라반 집에서 훈련받았습니다. 야고보도 훈련받았습니다. 바울도 훈련받았습니다. 누구나 다 훈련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clears throat> 또 많은 예화가 있지만 우리는 좀 시간상 좀 기회가 줄이고, 그 다음에 한 가지만 더 얘기한다면 분도 요셉 라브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분은 신앙생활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막 누더기 같은 옷을 입어가면서. 그러니까 그 마을에서 분도 라브르 성자가 그 살 때 주변에서 그러는 거예요. 이분은 너무너무 너무나 귀한 성인이라고 이것을 듣게 됐어요. 너무나 깜짝 놀라서 내가 여기서 이 대접을 받으면 안 되지. 몰래 그 동네를 빠져나서 다른 데로 가버린 거예요. 못 찾을도록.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은 거예요. 두 번째로 우리는 포악성이 자리 잡고 있어요. 누구나도 여지없이 포악성을 가지고 있어요.